오늘은 경남 합천군 가야면, 그러니까 해인사 바로 밑이에요. 요 가야면에 우리 구독자님이 예쁜 전원주택을 지어서 어, 소나무를 심었는데 어, 구독자님께서 좀 소나무 수형을 한번 좀 어, 봐달라고 해서 오늘 방문을 했습니다. 어, 소나무가 세 그루가 있는데 아주 잘생겼어요. 곡도 잘 들어갔고, 어, 이 소나무는 아마 조형목으로 키웠는데 현재 가지 배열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독자님이 이번 삼월 달에 또 가지치기도 잘 해놨어요. 어, 아주 지금 나무가 잘생겼고요. 조형목으로서 키도 적당하고, 어, 다만 제 생각은 요 아래쪽 가지 너무 밑에 붙어서 요 추후에 어, 이 아래쪽 가지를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요 가지가 약간 위쪽으로 올라가 있잖아요. 요 가지들을 밑으로 조금 요렇게 전체적으로 약간씩 이렇게 내려주면 아주 잘생긴 소나무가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소나무는 어, 이 아래쪽 가지 하나만 제거를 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가지 배열을 유지하면서 어, 전체적으로 가지를 약간 아래쪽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래쪽으로 당겨주면 멋진 소나무가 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저쪽에 또 하나 있어요. 저쪽에, 이쪽에. 어, 이 소나무도 어, 조형목으로 키웠는데 아주 곡도 자연스럽게 잘 들어갔고요. 키도 적당하고 분재형으로 상당히 잘생겼어요. 이 소나무는 어, 더 이상 뭐 가지를 자를 필요 없고, 이 상태에서 이것도 약간 철사그리를 해서 약간 아래쪽으로, 이것도 약간 아래쪽 방향으로 조금씩만 약간 약간 아래쪽으로 가지를 수평이 되게 약간씩 아래쪽으로, 이것도 아래쪽으로, 이것도 약간 아래쪽으로 이런 식으로만 교정을 해주면 멋진 어, 소나무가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제는 이 소나무예요. 어, 이 소나무는 어, 역시 조형목인데 이쪽에 가지가 하나 없어요. 이 가지가 하나 이렇게 붙어 있으면 멋진 조형목이 되는데 이쪽 가지를 잘라버렸어요. 보니까 죽었는지 이쪽 가지가 없기 때문에 어딘가 모르게 균형이 맞지가 않죠, 수형이. 어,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과 최종 합의를 본 게 차라리 어, 요 양쪽 두 개에는 조형목 소나무가 있으니 가운데 이 소나무는 무닌목으로 키우자. 아마 구독자님도 그걸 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제 생각도 그렇습니다. 아래쪽 요 가지, 요 가지, 요 가지 세 개를 다 자르고요. 위쪽 가지만 남겨서 어, 무닌목으로 키우면 되겠는데, 현재 이 나무가 가지가 약간 위쪽으로 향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철사기를 해서 약간 아래쪽으로 요렇게, 요것도 아래쪽으로, 요것도 아래쪽으로 전체적으로 가지를 아래쪽으로 당겨주면서 추후에 계속해서 아래쪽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키워나가면 어, 멋진 무닌목 소나무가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요 가지를 요 가지를 자르고요. 요 가지를 자르고요. 요 가지도 잘라야 되는데 한꺼번에 가지를 너무 많이 자르면 소나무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요 가지와 요 가지만 자르고, 요거는 내년에 일 년 뒤에 자르고, 그 다음에 철사를 감아서 요 상부 쪽에 있는 가지를 약간 아래쪽으로 이렇게 끌어당기는 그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 가지부터 자르겠습니다. 두 개만. 자, 가지를 자를 때에는 어, 원줄기에서 바짝 붙여서, 어휴! 이렇게 바짝 붙여서 자르고요. 그 다음에 나무 상처 보호제를 발라주면 병원균 침입을 막고 또 나무 상처가 빨리 아물어요. 반드시 여기는 나무 상처 보호제를 발라줘야 됩니다.
자, 요런 가지들도 너무 길게 잘라서 상처가 아물지가 않습니다. 이제 잘못 잘랐어요. 바짝. 구독자님도 이렇게 하려고 몇 년 고민을 했는데 용기가 안 나가지고, 그래서 오늘 저와 같이 상의를 하고 용기를 얻어서 과감하게 두 개를 잘랐는데 훨씬 낫죠?
용기가 안 나.
내년 봄에 이것만 잘라버리면 이것도 명품이 될 것 같아요. 이게 훨씬 낫습니다. 두 개 나무보다도. 이게 심플하고. 어, 좋아요. 이제는 어허, 이것도, 아, 이것도 안 돼, 안 돼. 이게 너무 튀어나왔잖아. 아, 이 사람들이. 바짝 잘라야 되는데. 그래, 상처가 잘 아무는데. 이제는 상단에 있는 가지가 위쪽으로 향해서 어, 무늬목 수형이 되려면 가지가 아래쪽으로 이렇게 쳐져야 되거든요. 그 최대한 어, 철사 거리를 해서 아래쪽으로 끌어당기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미 철사를 감아놨어요. 아, 그런데 너무 가지가 딱딱해서 부러질 것 같아. 어, 부러지면 안 돼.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런 경우는 더 내려와야 되는데 억지로 끌어당기면 부러지거든요. 이런 경우는 이런 철사를 이용을 해서 끌어당겨야 돼. 그럼 그래야 가지가 안전하게 부러지지가 않습니다.
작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어, 조형 소나무를 무늬목 소나무로 한번 변화시켜 봤습니다. 어, 처음에 가지가 어, 두 개가 이렇게, 이렇게 있었나? 어, 요렇게 있는 가지 두 개를 제거를 했고요. 그 다음에 한꺼번에 가지를 너무 많이 자르면, 어, 나무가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요 가지는 내년 이월 달에 제거를 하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하부 쪽에는 소나무 곡이 잘 들어갔습니다. 그 상부 쪽의 가지를 철사걸이를 해서 약간 밑으로 늘어뜨리게 했죠. 추후에 이 가지들이 계속 나가면 계속해서 아래쪽으로 이런 식으로 늘어뜨리면 멋진 무늬목 소나무가, 어, 될 것 같습니다.